흉추. 자, 어떻게 하냐면 자, 이렇게 강아지처럼 이렇게. 그렇죠? 됐어요? 팔꿈치 땅에 오른손 머리, 오른손 머리 옆을 보면서 그대로 일어나요. 옆을 보면서 일으켜요. 자, 손 다시 내리고 저기 트레이너 선생님들이 오케이 된 애랑 안 된 애만 구분해 주세요. 정상이랑 못 간 애랑. 자, 준비 시작. 10개 하세요.
10개.
이렇게.
천천히 가. 뒤통수에, 뒤통수에.
괜찮아.
그대로.
괜찮아. 우리 친구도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여기도 괜찮아.
오케이.
여기도 괜찮아. 여기 괜찮고. 나 딱딱해.
내 발.
딱딱해. 우리 친구도. 여기도 딱딱해.
뒤통수에서. 뒤통수에. 거기서 그대로.
제가 가면서 딱딱하다고 한 그 선수들은 이 동작이 많이 필요해요.
골반 일로 가죠.
이 동작이 안 되면 밑에서 올라오는 회전을 여기에서 다 까먹어요.
이게 여기서 올라오는
그래서 이 회전을 만드는 게 하체에서 올라온 힘을 상체로 올려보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자, 어떻게 할 거냐면 다시 머리 위에 손 왼쪽, 왼쪽. 자, 등 펴요. 등 펴서 구부리지 말고. 아니요, 잠깐만. 등 더 펴. 더 가슴 더 펴. 큰일 나. 조금만 더 가. 더 펴. 더 이거 내려서 더 회전. 스톱. 여기 보고 회전. 호흡했다. 후, 후. 자, 10번 이렇게 시작.
얘 일로 가면 안 돼.
천천히 하면서 던지고 칠 때 지금 그 갈비뼈가 움직여야 돼요.
그렇지. 얘가 가야 돼.
후.
얘가. 그렇지. 이렇게 돼야 돼.
우리도 안 되고 되게 많이 해야 돼요. 이게 몸이 지금 옆으로 이렇게 여기가 꺾여지면서 올라오잖아요.
오케이.
꺾여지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멀리 봐, 멀리 봐, 멀리 봐.
우리는 여기까지밖에 안 되고 이게 요렇게 나와줘요.
어이, 잘하네. 호흡. 아, 뱉어. 호흡 뱉어요.
우리는 문제다.
전담반이네.
자, 해요 빨리.
자, 엉덩이 앞으로 빼고 허리 펴요. 그 상태에서 고개랑 같이.
네, 잠깐만 앉아서 저 볼게요.
우리도
혹시 지금 <clears throat> 움직이면서 갈비뼈 움직이는 느낌 났어요? 안 나요?
납니다.
나죠?
예.
갈비뼈가 움직여서 공을 던지고 쳐야 이 큰 몸통으로 공에 타격을 주는 거예요. 이게 아무리 세봤자 얘를 이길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대체적으로 공을 강하게 던지거나 타격을 했는데 공에 이 타격이 좋은 선수들이 몸통을 잘 쓰는 거예요. 그러려면 아까 말했듯이 고관절 회전, 몸통 회전, 그 다음에 팔, 이 세 가지가 동시에 필요한 거죠. 이해됐어요? 지금 저희가 다니면서 딱딱하다고 이렇게 터치한 선수들은 혼자서 충분히 준비 운동, 정리 운동으로 해줘야 돼요. 알겠죠? 이해됐어요?
예.
네.
질문 있나?
그냥 혼자 이렇게 똑같이 하면 돼요.
네네네. 지금처럼 혼자 하면 돼요. 둘이 하면 더 좋고. 친한 친구랑 지금 우리가 이렇게 도와주듯이 서로 주고받으면 훨씬 더 좋죠. 알겠죠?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어깨인데요.